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장윤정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장윤정 씨가 함께 울어준 임영웅 씨, 영탁 씨, 이찬원 씨에게 고맙다고 전했습니다. 지난 일 일 오후 여덟 시에는 티비조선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가 방송되었는데요. 이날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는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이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며 분당 최고 시청률은 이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더불어 추석 당일 지상파 종편 전 채널 시청률 일 위를 거머쥐었는데요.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는 세계 최초 트롯 축제답게 전통가요 여제 이미자님부터 미스터 트롯 탑식스까지 트롯 백년사를 빛낸 가수들이 대거 참석하며 트롯 세대 통합 시상식으로 깊은 의미를 더했습니다. 또한 다채로운 축하쇼가 풍성하게 펼쳐지면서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눈물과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이를 통해 장윤정 씨는 트롯 백 년 심사위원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에 장윤정 씨가 뜨거운 화제를 불러일으켰는데요. 트롯이 주춤하던 이천 년대 어머나라는 노래로 트롯의 위상을 높이며 트롯 부흥기에 기치를 들어올렸던 장윤정 씨는 그동안 숱한 가요 시상식에서 상을 받은 경험이 있었음에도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에서 수상이 호명된 이후 약 오 분간의 오열 속에 절절한 수상 소감을 쏟아내며 선후배분들 가수뿐만 아니라 시청자분들의 눈물샘까지 자극하며 기립박수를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해 장윤정 씨는 무대 위에서 다 풀어내지 못한 수상 소감과 상의 의미에 대해 직접 밝혔는데요. 먼저 장윤정 씨는 트롯 백 년 심사위원 특별상에 호명이 되는 순간 많은 눈물과 감명 깊은 소감으로 시상식이 끝난 후에도 계속 회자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트로트로 받은 트로피가 많을 텐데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 트로피는 본인에게 어떠한 의미였는지에 대해서 진심으로 트롯을 사랑하고 사명감을 가지고 트롯 발전에 관심을 쏟아왔다고 스스로 격려하며 버텨왔다. 정말 많은 상을 받았지만 데이터로 드러난 순위와 성과로 주는 상들이 대부분이었는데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 트로피는 지금까지의 가수 생활을 통째로 인정받은 느낌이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미스터 트롯 후배들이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비쳤다. 당시 느낌이 어땠는지 많은 후배들에게 하고 싶은 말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수상 당시에는 정신이 없어서 후배들이 같이 울어준 것도 몰랐다. 정신을 차리고 그때의 영상을 다시 보니까 그제야 무대까지 손을 잡아주신 하춘화 선배님, 달려와서 진심으로 축하해주신 김용임, 김혜연 선배님, 그리고 같이 울어준 임영웅, 영탁, 이찬원이 보였었다. 정말 놀랐고 너무 감사했다. 늘 상을 받아도 외로운 시상식이었는데 이러한 감동은 처음이었다. 미스터트롯 후배들은 제 마음을 다 알 것이라고 생각한다. 언제든지 힘든 일이 있으면 편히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선배가 있다고 아무 걱정 말고 지금처럼 노래하라고 얘기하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정말 멋있네요. 또한 트롯 백 년 가왕상 수상자 중 유일한 젊은 트롯 가수였는데 수상을 했을 때 어떤 감정이 들었는지에 송구스러웠다. 그렇지만 송구스럽지 않도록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다짐을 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후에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에 대해서는 이미자 선생님 무대에 큰 충격을 받고 반성했다. 익히 알고 있었지만 그간의 내 다짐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는 무대였다. 너무 아름답고 멋져서 눈물이 났다라고 말했습니다. 더불어 처음 트롯을 시작할 때와 많은 후배들을 이끌고 있는 지금 트롯을 대하는 자세가 어떻게 달라졌는지에 대해서는 내 무대 하나하나가 기록이 되고 트롯을 배우기 위한 입문 단계에서 교과서처럼 볼 수 있는 자료가 되도록 최선을 다해 불러야겠다는 생각이 커진다. 올 추석에 후배들의 연락을 정말 많이 받았다. 이제 나도 선배님들만큼이나 후배가 많이 생겼다는 생각에 너무 든든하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 제작진은 장윤정은 시상식 당일에도 분위기 메이커를 자처하며 트롯 선후배들 사이에서 분위기를 화기애애하게 만드는가 하면 수상자들에게는 진심으로 축하를 건네고 후배들을 다독여주는 등 트롯 축제에서 맹활약을 펼쳤다며 트롯을 사랑하는 트롯 가수들과 대한민국 국민들 덕분에 이천이십 트롯 어워즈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 성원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트롯 부흥기가 지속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장윤정 씨가 히든싱어 시즌 육의 세 번째 리매치 주인공으로 출격한다고 합니다. 어, 이건 진짜 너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앞서 장윤정 씨는 지난 이천십삼 년에 히든싱어 시즌 원의 원조 가수로 출연한 바 있는데요. 지난 이일 제이티비씨 유튜브 공식 채널에는 히든싱어 육의 십 회 예고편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앞서 저작권 문제로 관련 사진은 못 쓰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히든싱어 시즌 육은 온라인 국민 판정단이 함께하는 비대면 녹화로 진행이 되어 트롯맨 에프포, 영탁씨, 이찬원씨, 장민호씨, 김희재씨가 총출동해 장윤정씨를 응원했는데요. 해당 예고편에서 진행을 맡은 전현무씨는 모창 능력자 수준이 지난 시즌과는 완전 다르다며 쉽지 않은 대결임을 전했는데요. 그러자 장윤정씨는 아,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필요 이상으로 열심히 하는 사람을 찾아달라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에 장민호씨는 백발백중 예상한다라고 말했으며 김희재씨는 장윤정 팬클럽 레모네이드 출신이라며 자신감을 내비쳤습니다. 특히 이찬원씨는 한 라운드라도 못 맞히면이라고 말하자 전현무씨는 히든싱어 고정을 약속했는데요. 이에 이찬원씨는 감사합니다 라고 반겼습니다. 하지만 막상 라운드가 시작이 되자 장윤정씨는 난 줄 알았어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트롯맨 에프포의 선택에 등장한 장윤정씨는 헛다리를 짚은 후배들에게 너 감 떨어졌냐? 라며 아쉬움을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모창 능력자들의 실력이 엄청나다는 소리인데요. 이윽고 투표 결과를 앞두고 장윤정씨는 턱걸이 아니면 시원하게 탈락하겠다라고 예감했습니다. 장윤정씨가 출연하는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시즌 육 십 회는 오는 구일 금요일 오후 아홉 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장윤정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